모집 요강을 살펴보시면 이 보고 읽기라는 것은 당일 시험장에서 주어진 글을 소리내어 읽기, 연습시간 없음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연습시간도 없이 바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수험생의 음성적인 부분들이 얼마나 훈련이 잘 되어 있는가와 더불어서 화술을 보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 화술의 사전적인 의미는 말을 잘하는 슬기와 능력을 뜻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화술의 의미를 이번에 진행되는 이 보고 읽기라는 시험의 기준으로 적용을 하자면, 주어진 문장을 통해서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하는가, 그리고 그러한 능력이 있는가를 의미합니다. 자, 제가 간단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피자 헛먹었습니다. 피자 헛먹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두 가지 보고 읽기의 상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들은, 첫 번째, 피자 헛먹었습니다. 얘 내용은 아유, 나 피자 괜히 먹었어, 피자 헛먹었어, 약간 이런 거에 대한 의미 부여가 되고요. 두 번째, 피자 헛먹었습니다 라는 것은 피자헛이라고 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브랜드 피자를 먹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단어가 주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고 읽기라는 시험에서 문장을 전달받은 수험생은 순간적인 판단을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정말로 여러분 이걸 그냥 보고 읽어버리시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 시험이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우리가 어떤 문장을 전달을 받고 나서 그 문장을 보시고 난 다음에 내가 어떤 단어를 강조할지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내용을 표현하시는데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문장에서 내가 어떤 단어들을 강조할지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내용을 표현하시는데 좋습니다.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단어들을 강조해서 표현한다 라고 하는 거는 화술적인 부분에서 드러나기 좋은 방법이지, 여러분들의 독백 연기나 연기들을 할 때 내추럴하는 방식에 있어서 입히시면은 조금 안 좋은 방향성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철저하게 시험의 성격에 맞게끔만 스킬적인 부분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으실 거예요.